야, 그래도 나 좀 나쁘지 않은데? 이 정도면? 팔리겠는데? 어? 이게 보니까 그 모충동 애들이랑 엮이면 안 돼. 거기랑 엮이는 순간 인생 밑바닥으로 떨어지는 거야, 그냥. 엮여도 카강, 카강 같은 애랑 엮여야지. 니들이랑, 니들이랑 엮이면 씨발 인생 너무 힘들어져. 나 예쁘다, 근데 좀. <laughs> 좀 예쁜데? 어, 나 예쁜데? 진짜 예쁜데?